이번 픽업에 알탐이 있는데 알하이탐이 약간 클로린드랑 비슷하거든요. 그냥 조합도 비슷해요. 얘도 촉진 발산 만개 조합, 얘도 촉진 발산 만개 조합. 대신에 얘는 가보아까지 운용이 가능하고 얘도 상황에 따라서 뭐 기아 쓰기도 하는데 일단 거의 이제 촉진 발산 만개 쪽이죠. 얘를 지금 리뉴얼을 해달라는 얘긴데 바뀐 게 없어가지고 리뉴얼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옛날이랑 똑같아요. 나행시 쓰면 됩니다. 나행시 말고 푸행시 써도 되긴 하다. 나이다가 없다고? 키라라. 키라라 사돌. 근데 키라라 사돌이 더 귀한데. 알하이탐 고점 조합이요. 알하이탐 덱이 딱 두 개 보통 쓰거든요. 미코 넣고 쓰는 조합. 요거랑 아, 나행시. 약간 알탐 자체가 스펙이 많이 올라가고 알탐이 이제 별자리 더 뚫릴수록 미코 넣는 게 더 유리합니다. 요거는 이제 만개 쪽이 아니라 미코 종료 넣고 들어가는 조합이죠. 근데 나는 위에 거 좀 선호하지가 않아. 이게 사이클이 이상하거든. 사이클이 기괴해요. 미코 종료 나이다 조합은요. 뭔가 좀 기괴합니다. 나행시라는 엔진 자체를 제일 잘 쓰는 캐릭이 알탐이잖아. 현 시점에서 알하이탐이랑 클로린드 놓고 봤을 때 누가 더 세냐? 뭐 이런 게 지금 궁금한 거죠. 클로린드? 클로린드 조합? 일단 첫 번째가 역해고 실제 데미지도 체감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사용하는 것도 꾹 누르고 이석키만 갈기면 돼서 더 편하기도 하고. 근데 알탐도 센데 똑같은 격화 조합을 쓴다고 하더라도 온필드가 풀이냐 온필드가 번개냐 차이거든요. 근데 풀일 경우에는 트리거를 다른 캐릭이 해야 돼. 무슨 트리거 얘기하는 거냐면은 만개 트리거. 만개 트리거를 알탐이 하는 게 아니야. 시노부가 해야 돼. 근데 클로린드의 경우에는 지가 지가 합니다. 지가 지가 딜링 다 넣으면서 만개도 터트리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약간 설계 측면에서 보면은 클로린드가 원마 개수 설계가 아니거든. 그래서 유리한 설계는 아니긴 해. 그래서 만개딜을 보게 되면 이쪽이 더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알하이탐이 범위 딜링을 넣고 만개가 단위 딜링을 넣어요. 구조가. 근데 이제 요 구조에는요, 단일 딜 넣는 만개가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번개가 온필드냐 풀이 온필드냐는 구조만 좀 다를 뿐이지 결국엔 근본적으로 똑같은 조합 느낌이 있죠. 그치, 만개의 어떤 체급이 좀 딸릴 건데 그거를 클로린드 자체 성능 가지고 메꾸는 느낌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나는 클로린드. <laughs> 지금 시점에서 알하이탐 뭐 성능은 절대 밀리지가 않지만 어, 신규 캐릭 가야지. 역캐기도 하고. 네, 이것도 덱을 보고 판단해야죠. 핵낫이 쓸 것인가, 나는 이제 클로린드 덱이 더 예쁘게 나오는가. 근데 이번 픽업 장점이 좀 있거든요. 여기에 있습니다. 이 무기가 상당히 장점이 커요. 클로린드를 뽑는 입장에서. 나는 클로린드를 명함을 뽑았어. 무기도 가져가고 싶어. 근데 어떤 무기가 나와도 괜찮아. 전무가 나오면 무조건 thank you인데 이까비치 나와도 thank you야. 요거 나오면은 전무 굳이 더 안 돌리고 요걸로 가시면 됩니다. 요거 쓰면 되거든요. 클로린드가. 이까비치 괜찮아요. 클로린드한테. 그러니까 더 안 돌리고 무기 뽑기에서 탈출을 할 수가 있어. 덱풀이 가보아 때문에. 아, 그렇긴 하네. 가보아 덱 나오면은 골치 아파지긴 하네. 가보아에선 포텐이 좀 빠지거든요. 타협점이지, 타협점. 어쩔 수 없이 나와버렸다 하는 타협점이 가능하다는 거지. 반대로 이제 알하이탐한테 사면이 가능한가? 안 되지 않나? 알탐이 사면 끼기에는 어차피 생명의 계약이어가지고 치명타 피해 이십 퍼센트 땡기는 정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알탐은 치명타 피해가 높고 깡공이 낮은 무기를 착용을 해야 돼. 원마 기반 캐릭이잖아. 이가빛을 뽑았는데 룩 때문에 사면까지 달렸거든요. 혹시 이가빛을 누구 주면 될까요? 각청. 각청 주면 됩니다. 각청. 얘 주면 돼요. 얘 잘 써요. 하지만 각청이 쓸 조합을 클로린드가 쓴다는 점 어느 정도는. 그래서 이번 픽업이 클로린드를 돌리는 유저한테는요, 무기 픽업이 괜찮거든요. 배너 되게 괜찮지 않아? 나는 이번 시즌에 클로린드 뽑을 거다. 그런 유저 입장에서 무기 픽업을 들어가도 되는가? 평소에 안 돌리는데 지금 들어갈 만한가요? 들어갈 만하죠. 가부화 덱에서는 조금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촉진 조합에서는 이가빛이 되게 괜찮기도 하고, 게다가 사성 라인이 보시게 되면 재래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 피슬도 키운다 그러면은 절연 주기 좋죠. 마침 클로린드랑 피슬이랑 적격이니까 피슬 절연도 지어줄 수 있는 픽업이면서, 이거 음유시인인가? 재략장이야, 음유시인이야? 음유시인이네. 야, 음유시인도 괜찮죠? 되게 괜찮은데 무기 픽업 라인. 굳이 함정이 있다 그러면 재래대검 정도? 네, 지금 북도 키운다 그러면 재래대검으로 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순위는 높지 않은데. 그러면서 클로린드 뽑는 유저들은 무기에서 선택하는 여유가 좀 생기고 픽돌 당해도 위안이 되는 어, 이가 빛이 있죠. 어, 내 경험상 이 게임은 나왔던 무기가 좀 잘 나옵니다. 예를 들면은 누구는 재래검이 열세 자루 있는데 회보가 두 자루밖에 없어. 이재련밖에 안 돼. 근데 옆에 친구는 회보가 스물 자루 있는데 재래검이 없대. 자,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토마를 넣어준 이유는 가보아 조합을 쓰라고 넣어준 것 같아요. 베넷은 뭐 그냥 들어온 거죠. 네, 여기서는 조합이 안 어울리네요. 시노부가 확보가 돼야 되거든. 시노부가 최근에 온 적이 있나요? 시노부도 참 안 오는 캐릭이거든요. 아야토 사이노 때, 아야토 사이노 때가 언제야? 사 점 이 후반? 아, 좀 됐네. 그러니까 픽업 배너도 중요한 게 라인을 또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건 맞거든. 우리야 뭐 게임 오래 했으니까 사성을 안 봐. 오성 캐릭만 보고 들어가면 돼. 어차피 게임 오래 한 사람들은 얘들 그냥 당연히 있고 당연히 있어. 사성 라인 어떤 구조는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은 이제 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된 유저들이 캐릭을 확보해야 될 때 얘랑 얘랑 어울리는가를 봐야 돼. 오성 캐릭이랑 어울리는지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알하이탐 보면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알하이탐 토마 어떻게 쓸 건데? 바라토마? 야, 안 쓰고 말지. 알하이탐 베넷 어떻게 쓸 건데? 머리가 아프죠. 그런 점에서 봐도 클로린드죠. 클로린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토마 가부화 되게 쓸 수 있고요. 심지어 베넷도 쓸 수 있습니다.